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사백육십오 장입니다. 주 믿는 나 남 위해 진실하고, 찬송가 사백육십오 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주 믿는 나 남 위해 진실하고 날 보는 자 위해서 정결코 담대하여 이 세상 환난 중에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저 원수도 내 참된 친구 삼고 넘추면서 행한 일 잊으리. 연약한 나 늘 온유 겸손하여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바빠도 나 힘써 기도하며 주와 함께 늘 교제하리라. 주 가신 길 그 발자취를 따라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아멘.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 하나님 앞에 마땅히 드려야 할 경배를 드립니다. 주의 이름을 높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변함없이 우리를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땅에 서게 하실 그 하나님의 귀한 이름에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더불어서 이 은혜를 받은 저희들이 함께 살아가는 우리 이웃들에게 책임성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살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께 그 능력을 구합니다. 말에도 행실에도 그리고 우리의 사랑과 믿음과 정절이 일반 사람들과 같이 그렇게 동일하지 아니하고 깊이가 있고 넓이가 있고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러한 것들을 사람들에게 드러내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해 주시옵소서. 본이 되기를 원합니다. 모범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음대로 살아가는 세상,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그렇게 자유롭게 살아가는 세상이지만 우리에게는 이렇게 십자가의 은혜로 잘 가꾸어지고 단련된 모습으로 이 일이 우리에게 기쁨의 일이요 즐거움의 일이요 당연히 아주 익숙한 모습으로 그렇게 체질이 변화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길을 나서지만 이 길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따라가야 하는 길이지만 이 길이 주님이 예비하신 길이 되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밝은 마음과 푸른 마음과 넓은 마음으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열매를 풍성히 맺으며 하나님 나라에서 주실 면류관을 바라보며 오늘도 평화를 그리고 영광을 조금씩이라도 이루어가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따뜻한 사람이요, 시원한 사람이요, 겸손한 사람이요, 늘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 일컬음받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아픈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프면 마음도 많이 힘든 줄 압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병 가운데 늘 주님이 함께함을 잊지 않도록 이 하루도 이 병마와 싸워 이길 수 있는 힘을 공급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치료하느라 이렇게 저렇게 소비되는 물질과 그리고 여러 어려운 일들을 주님 이제는 그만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주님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공부를 합니다. 나라를 지킵니다. 직장에서 수고도 하고 여러 가지 준비하느라고 애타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의 계획과 우리의 자녀들의 행하는 일을 하나님이 바로잡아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하나님께서 친히 드러내시며 주의 뜻대로 사용하는 자녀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멀리 떨어져 있고 해외에 있는 자녀들, 하나님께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좋은 사람들, 선한 사람들과 함께 있으며 또한 하나님이 도우시는 사람들과 함께 있는 우리의 자녀요, 우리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 읽습니다. 늘 같은 말씀인 것 같고 또 들은 말씀이오나 들을 때마다 새롭고 또 듣기를 원하는 이 아름다운 선한 마음, 잘 가꾸어진 옥토의 마음을 주님 저희들에게 허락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에스겔 이십팔 장 이십 절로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이십팔 장 이십 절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시돈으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라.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시돈아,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네 가운데서 내 영광이 나타나리라 하셨다 하라.
내가 그 가운데에서 심판을 행하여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지라. 내가 그에게 전염병을 보내며 그의 거리에 피가 흐르게 하리니 사방에서 오는 칼에 상한 자가 그 가운데에 엎드러질 것인즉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겠고 이스라엘 족속에게는 그 사방에서 그들을 멸시하는 자 중에 찌르는 가시와 아프게 하는 가시가 다시는 없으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여러 민족 가운데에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그들로 말미암아 여러 나라의 눈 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그들이 고국 땅 곧 내 종 야곱에게 준 땅에 거주할지라. 그들이 그 가운데에 평안히 살면서 집을 건축하며 포도원을 만들고 그들의 사방에서 멸시하던 모든 자를 내가 심판할 때에 그들이 평안히 살며 내가 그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아, 이거 병뚜껑이군요. 어, 와인 마개 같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사랑으로 김이 새지 않게 막는군요. 여러분, 김 빠지는 일이 있습니까? 사랑으로 막아봅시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에스겔 쉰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는 어저께까지 두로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시는 말씀을 이제 하시고 나서 시돈에 대해서도 말씀합니다. 주로 두로와 시돈은 같이 엮어서 말씀하실 때가 많은데 오늘 에스겔 말씀에는 짧지만 따로 떼어서 시돈에 대한 심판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시돈이 무엇을 크게 잘못했는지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지만 오늘 성경을 보면 시돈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어떤 존재였는가는 대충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말씀이 있기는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돈을 대적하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대적한다. 어, 뭐 하나님이 대적, 하늘이 대적하면 막을 길이 없죠. 우리 흔히 하는 말로 재수가 없어도 이렇게 없을 수 있나. 어, 여러분 재수가 있기 <laughs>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뭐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 그러는데 어, 우리는 뭐 어디로 넘어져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정말 하늘의 사람이라고 하는 이 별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먼저 축복합니다. 자, 오늘 시돈에 대한 말씀, 오늘 성경에 보면은 어, 이 시돈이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는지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그들은 찌르는 가시, 아프게 하는 가시로 이렇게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존재를 뭐라고 이야기할까? 너희는 가시 같은 존재다.
그냥 가시가 아니고 찌르는 가시고, 그 다음에 찔리는 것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프게 하는 가시 같은 존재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이렇게 일컬음을 받는 사람들이 있죠. 아, 그 사람 진짜 가시 같은 존재야. 눈의 가시, 또 우리의 삶의 가시, 뭐 아주 커다란 존재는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지만 치명적일 수 있고, 작지만 우리의 삶에 해를 끼칠 수 있는 존재, 그러한 존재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시돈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시돈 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이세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북이스라엘 아합 왕이라고 하는 왕이 있는데 이 왕의 부인이 바로 이세벨이고, 이 이세벨은 시돈 왕의 딸입니다. 시돈은 바알이라고 하는 우상을 아주 전적으로 섬기는 그러한 왕, 저, 또 왕국입니다. 이세벨이 왕후가 되어서 북이스라엘에 그렇게 있을 때에 그 왕 아합을 이렇게 뭐, 뭐라 꼬신다, 꼬드긴다 그래야 되나, 하여튼 왕의 마음을 녹여서 북이스라엘의 바알이 무성하도록, 우리가 잘 아는 엘리야 선지자가 이 이세벨이 데리고 온, 그리고 이세벨이 양육한 바알 제사장들과 어, 크게 어, 그렇게 다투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갈멜산에서 있었던 바로 그 하나님의 불 사건입니다. 어, 여러분께서 그 성경을 읽어보시고요. 자, 이러한 이세벨, 결국 이세벨은 시돈에서 가지고 온 우상으로 이스라엘을 어지럽혔습니다. 아주 가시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선지자들에게 아주 아프게 하는 존재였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 이세벨을 하나님이 멸망을 시키듯이 이것을 제공하고 이렇게 이 나쁜 우상을 가지고 사회를 어지럽히고 그리고 혼란에 빠지게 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길에서 벗어나게 한 이 일을 하나님은 묵과할 수 없고, 이렇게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그때에 시돈도 함께 멸망시켜버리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파탄내는 아주 잘못된 신앙, 잘못된 종교, 잘못된 그러한 인간의 습관들과 문화에 대해서 하나님이 엎으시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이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시게 됩니다.
오늘 말씀 끝부분에 보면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이러하, 이렇게 다 엎고 어, 멸망시키고 전염병과 피 흘림이 가득한 곳이지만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모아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백성을 찌르고 아프게 하는 그러한 가시들을 다 제거하고 여기에 포도원을 심을 수 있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정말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로운 땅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의 백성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희망의 말씀도 하나님은 잊지 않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 기도의 제목을 몇 가지 잡을 수 있죠. 첫째는 먼저 우리를 찌르게 하는 가시와 같은 일이 뭐 있습니까? 여러분을 아프게 하는 가시와 같은 거. 크진 않지만 작은 건데 말하기는 어렵고 말을 안 하자니 참 답답한 이런 일들. 그냥 이대로 찔린 채로 살자니 참 고통스러운 일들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 이 가시를 제거해 주십시오. 여러분 믿음에도 가시와 같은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가시를 빼내야 합니다. 또 하나, 내가 누군가에게 가시와 같은 존재는 아닌지, 우리 교회가 함께 살아가는 이 지역에 가시와 같은 존재는 아닌지, 여러분 스스로 돌이켜보면서 나도 찔림을 받, 받지만 그러나 누군가를 또 찌를 수 있다는 사실에 나는 가시와 같은 존재가 되지 않고 이 가시를 빼내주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나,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겠나. 우리 흔히 가려운 부분을 긁어준다 그러죠. 여러분, 가려운 부분을 긁어줄 수 있는 교회, 큰 것은 행하지 않더라도 그렇게 등을 긁어줄 수 있는 교회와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얼마든지 사람들에게 그리고 하나님께 칭찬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끝부분처럼 하나님께서 이 가시를 친히 담당하셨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에 가시면류관, 그 가시면류관은 내가 받아야 할 가시면류관입니다. 그게 면류관입니까? 말이 면류관이지. 여러분, 그것은 형벌이었습니다. 아픔이었습니다. 이 찔림, 그리고 이 가시, 그리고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허리에 창으로까지 찔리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아픔을 담당하셨습니다. 내가 빼낼 수 없는 가시들을 하나님께서 제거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미 이것을 하나님께서 다 해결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깊이 찌르는 가시는 재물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우리가 버린 죄입니다. 그 죄가 문득문득 생각날 때면 그 수치스러움과 그리고 감당할 수 없는 부끄러움이 아픔이 되어 늘 찌르고 있는 이 죄의 가시, 이것을 우리 주님이 담당하셨고 이제 우리는 자유롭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말씀의 포도원을 갖고 가고 믿음의 열매를 먹으니 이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 것 아니겠습니까? 이 말씀을 따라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감사함과 더불어서 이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귀한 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수없이 우리의 인생의 삶에 찌르고 아프게 하는 가시가 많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잘못 선택한, 우리가 교만되이 선택한 일로 인하여 참 평생 씻을 수 없는 죄의 가시들 우리 주님이 담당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지나간 죄가 우리를 더 이상 찌르지 않는다는 것을 믿고 희망에 찬 모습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즐겁게 나누며 늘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이 가시를 없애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풍성케 되고 누리게 한다는 이 사실을 이웃에게도 전하여 이 은혜를 나눌 줄 아는 말씀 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